자, 십팔 번 마이너스 삼 이상 이 이하에서 y는 루트 칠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k의 최소값이 이일 때 최대값을 한번 구해봐라 그랬습니다. 자, 자, 어쨌든 최소값은 함수값 중에서 가장 작은 것을 의미하는 거니까 함수값은 그래프의 점의 y좌표라는 것을 생각하면 y좌표 중에서 가장 작은 게 이다. 그때 가장 큰 값을 한번 구해봐라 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. 그럼 어쨌든 이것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야 되겠죠? 그죠? 그럼 이것의 그래프를 그리려면 정의역과 치역을 먼저 생각하면 되겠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정의역, x가 가질 수 있는 값의 범위는 당연히 삼분의 칠 이하가 될 거고요. 치역, y가 가질 수 있는 값의 범위는 k 이상이 되겠죠. 그죠? 따라서 그림을 그려보면, 그림을 그려보면 자, x가 삼분의 칠, 자, 여기 삼분의 칠, 그다음에 y는 k 이상, k니까 어딘지 잘 모르겠죠? 그렇죠? 그러니까 여기에 k가 있다고 할까요? 그러면 y는 k 이상, 그다음 x는 삼분의 칠 이하, 그러면 아래 위, 그러니까 여기에 그림이 그려져야 되겠죠. 따라서 여기서 여기에 그림이 그려지려면 결국 여기서 시작해서 그래프의 모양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. 그죠? 근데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삼 이상 이 이하라고 했으니까, 그죠? 여기를 이라고 하면, 그죠? 여기, 자, 여기 이 이하 마이너스 삼, 뭐 이 정도 되겠죠? 마이너스 삼 이상 이 정도 되겠죠. 그죠? 그러니까 여기에서만 생각하는 거예요. 그죠? 여기에서만 생각하는 건데 최소값이 이다 그랬으니까 요 값이 가장 작은데 요 값이 이겠다라는 거죠. 따라서 어, 이 이를 지나게 되는 거고, 지나게 되는 거고, 최대값은 점점 커지니까 마이너스 삼에서 결정되겠죠. x가 마이너스 삼일 때 최대값을 갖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그렇게 접근하시면 돼요. 그럼 이 이를 지난다 그랬으니까 이 집어넣으면 이, 이는 루트 칠 마이너스 육 더하기 k, 따라서 k는 일 될 것이고요. 마이너스 삼일 때 최대값을 간다 그랬으니까 자, 최대값은, 최대값은 x가 마이너스 삼일 때 칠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, 그러면 구, 칠, 십육, 사 더하기 일 하니까 오. 따라서 최대값은 오가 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상.